살다 보면은 되게 우리가 노력만으로는 해낼 수 없는 일들이 있고, 그리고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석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운이라는 개념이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운이라는 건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운은 내가 믿는 순간 틀림없이 나를 배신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잘 될 거라고, 나는 좋은 운이 와서 성공할 거라고 믿잖아요. 그렇게 믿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의 노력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좋은 운이 왔기 때문에 잘 될 것이다. 그러면 그 운은 틀림없이 나를 배신하겠죠. 노력을 안 하는데 잘 될 일이 없으니까. 근데 반대로 나에겐 나쁜 운이 올 것이다 라고 믿어요. 그래서 어, 되게 음, 일반적인 상황도 더 나쁘게 해석을 하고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하면 더 나쁜 상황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어, 안 좋다고 생각을 해도 더 안 좋아지고, 좋다고 생각을 해도 잘 좋아지지 않고. 그래서 저는 운을, 운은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고 자주 얘기를 드려요. 운에 대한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운을 수학 문제에 많이 비유를 하거든요. 수학 문제를 우리가 풀지 못하면 그건 하나의 그냥 숫자일 뿐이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데 그 수학 문제를 풀어나갔을 때 전혀 낯선 새로운 숫자가 나오죠. 그리고 그 수리 체계 안에서 우리는 또 다른 논리를 보고 어떤 또 다른 세상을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운도 그런 수학 문제처럼 내가 어떻게 풀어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전혀 새로운 답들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운은 해석하는 사람의 것이죠. 내가 똑같은 상황을 굉장히 불행하게 해석해요. 그러면 그게 나에겐 불운이 되는 것이고, 내가 똑같은 상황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요. 그러면 그게 행운이 되는 거죠. 제가 아까 운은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 해석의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더 어려워져 버리죠. 그냥 어 좋은 운이 올 것이다 믿으면 되고, 어 나쁜 운이 올 것이다 이렇게 믿으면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운을 해석하라니, 운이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는데 어떻게 해석하라는 걸까, 이렇게 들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들으려면 운이 어떻게 오는지를 아셔야 돼요. 운은 늘 사람과 함께 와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불운의 영역 속에 있는가 행운의 영역 속에 있는가를 알려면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어, 내 주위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나를 비난하고 나를 헐뜯고 이런 사람들만 잔뜩 있다면 당연히 지금 나는 불운의 영역을 걸어가고 있는 거겠죠. 그런데 어, 내가 지금 뭐 형편은 그렇게 좋지 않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좋은 스펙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 그럼에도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어, 괜찮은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나는 내 현실과 상관없이 행운의 영역, 좋은 운의 영역 속에 들어있는 거죠.
이거는 운이 바뀔 때도 마찬가지예요. 불운이 들어올 때는 꼭 그 불운을 가진 사람을 먼저 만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에게 좋은 운이 올 때도 그 좋은 운을 가지고 선물처럼 가지고 오는 사람을 먼저 만나게 돼 있죠. 어, 운은 그 자체로는 어떤 실체가 없지만 그 모양을 드러내고 성격을 드러내는 건 꼭 그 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드러내는 것 같아요. 좋은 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 나쁜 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딱 우리가 떠올리기에는 막 좋은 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잖아요. 우리 번쩍번쩍하고 <laughs> 정말 말 그대로 귀인의 어떤 풍모를 가지고 굉장히 멋지게 올 것 같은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패한 사람의 모습일 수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빠져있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기도 하죠. 반대로 불행을 가지고 오는 사람은 굉장히 막 안색이 어둡고 막 그런 저승사자 같은 모습일 것 같지만 의외로 굉장히 화려하고 내 마음에 쏙 드는 모습을 하고 너무나 매력적인 모습을 하고 있을 때도 있어요. 어, 일단 겉을 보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이게 되게 쉬운 말 같지만 사람들은 일단 그 첫인상, 내 눈에 보이는 어떤 모습들, 그 사람이 나에게 어필하는 모습, 드러내는 스펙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잖아요. 너무나 나랑 격이 안 맞는 사람 같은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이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 눈으로 보는 어떤 나의 편견, 그 장벽을 넘어서 일단 사람을 볼 줄 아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런 능력이 있으신가요? 사람의 외모, 사람의 겉을 뛰어넘는 어떤 그 사람의 진심, 진정성, 가치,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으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운을 그냥 놓쳐버려요. 그리고 나쁜 운을 덥석덥석 잡아버리는 거죠. 그걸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초야에서 되게 <laughs> 그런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을 때, 이제 첫 책을 쓰기 전이죠. 그때 어, 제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어, 선생님의 이야기 너무 재밌는 것 같다. 책을 한번 내보자 라고 제안했던 분이 계세요. 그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행색이 초라하고 <laughs> 뭔가 불평불만에 가득 쌓여있고 어, 너무 힘들어 보이는 분이셨죠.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같이 뭐 그 지인의 지인으로서 같이 차도 마시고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그분으로서는 뭔가 희우, 그 치유받고, 음, 뭔가 자신의 아픔을 음, 좀 더 뭔가 어루만져 줄 사람을 찾아서 어떻게 보면 저와 만났던 건데, 저에게는 그분이 저의 어떤 감춰진 뭐 재능 아니면 발현되지 못한 어떤 것들을 끄집어내준 굉장히 좋은 분이셨어요.
어, 제가 그분을 몰라보고 그냥 보냈더라면 어, 저는 아직도 초야에 묻혀서 음, 뭐 그것도 행복한 삶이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지 못했겠죠. 주역이라는 책을 보면 이제 서리를 보고 겨울이 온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 모든 일은 일어나기 전에 어떤 그 조짐이 있어요. 뭐 겨울이 오기 전에는 날씨가 추워지고 여름이 오기 전에는 날이 더워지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날씨가 추워져도 겨울이 안 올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도 아, 계속 봄이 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예전에 뭐 몇백 년 전만 해도, 그러니까 지구가 태양을 공전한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만 해도 중세 사람들은 자기 전에 어떤 기도를 했는지 아세요? 내일도 오늘처럼 해가 뜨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던 거예요. 어, 태양이 움직이는 시스템을 몰랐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보이지 않는 어떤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그 힘, 그게 바로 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힘인 운은 늘 사람을 동반하고 다닙니다. 음, 그래서 어떤 운이 바뀌기 전에는 늘 그 전조를 보여줘요. 그리고 어, 새로운 운이 들어올 때도 마찬가지겠죠. 어, 아까 얘기한 그 나쁜 운 같은 경우에도 아무 일도 없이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는 없어요. 마치 밤이, 밤이 되기 전에 점점 어두워지듯이 어, 그런 어떤 전조를 보이는데, 희한하게 사람 사이에서의 그 전조는 굉장히 어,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이게 너무 좋다, 이게 내 인생의 어떤 최고의 것이다 라고 내가 확정하는 순간 곤두박질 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전에 동지였잖아요. 동지. 동지가 밤이 제일 긴 날이잖아요. 그러면 그 밤이 제일 길기 때문에 아주 칠흑 같은 겨울, 그리고 뭐 깜깜한 그런 밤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동양 철학에서는 동지에 밤이 제일 길기 때문에 동지 그 다음 날부터 새로운 기운, 그러니까 그 가장 긴 어둠이, 어둠 끝에 더 긴 어둠이 오는 게 아니라 그 긴 어둠 끝에 이제 어둠이 너무나 커졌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밝음이 들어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동지가 지나면 내년에 새로운 그런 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내가 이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사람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 기대치, 만족감이 아주 극대에 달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 다음 순간 꺼지게 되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하락세, 내려가는 기운, 어, 그런 것들을 우리 흔히 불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행복의 절정감, 어떤 만족의 절정감을 내가 느끼는 순간, 그걸 느끼게 해주는 그 순간, 그리고 그런 사람과 만나는 순간, 그 사람이 오히려 내가 뭔가 저물고 있다라는 상징 같은 사람이 될 때가 많죠. 그러니까 불운을 가지고 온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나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상징이 되고 어떤 전조가 된다라는 뜻이죠.
드라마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막 너무 사람들이 행복한 거예요. 어? 너무 좀 불안할 정도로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 꼭 얼마 있다가 이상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런 것처럼 사람의 인생에서도 내가 너무 그런 어떤 충만한 행복감에 쌓여서 어, 더 이상 행복할 수가 없다라고 느끼게 되는 순간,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는 그 순간이 어쩌면 그 동지의 그 순간처럼, 혹은 그 하지의 그 순간처럼 그 다음에 어떤 그 순서가 오게 된다라는 상징 같은 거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너무 기뻐하지 말라고 늘 가르쳐줬어요. 너무 슬퍼하지도 말고 너무 기뻐하지도 말아라. 왜냐하면 그 극대에 달하는 순간 늘 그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늘 경계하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저도 늘 그 기쁜 일을 너무 경계해요. 내가, 내가 노력했던 것보다 너무 큰 일이 오거나 너무 잘 됐을 때, 어, 이 일 다음에 어떤 그 나의 넘치는 기쁨을 상쇄해줄 어떤 불운이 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나쁜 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 있잖아요. 이제 그 사람은 물론 되게 화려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냥 평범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아보냐면 일단 잘 관찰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운을 놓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까 해석이라고 했지만 해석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 흐름을 잘 관찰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음, 내가 이 사람에게 잘 보여야겠다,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아무리 긴장을 하고 있어도 자기도 모르는 순간 그 찰나에 자기의 그런 그 뭐라 그럴까, 자기의 본성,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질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음, 제가 아는 사람 중에도 굉장히 친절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에게도 친절하고 굉장히 매너 바르고 괜찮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같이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어, 그 식당에 서빙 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어, 그분을 부르는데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물론 그 하나의 이게 에피소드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굉장히 많은 걸 의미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그 호칭이 언젠가는 나에게도 올 수 있는 일이잖아요. 뭔가 상황이 변한다면. 뭐 그런 것들을 늘 잘 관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분이 내, 나에게 오는 그 사람이 잘 포장하고 있는 어떤 게 아니라 그 포장이 걷어진, 물론 본인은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볼 수 없지만 그런 순간순간의 찰나들을 놓치지 않고 잘 보셔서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설마 나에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하겠어? 라고 얘기하지만 틀림없이 그 사람의 그런 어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돌고 돌아서 나에게도 오게 돼 있거든요.
저는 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운보다 빠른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사람의 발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열심히 뛰어다니라는 말같이 들리잖아요. 노력하라는 말같이 들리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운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뜻으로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불행한, 불운한 운이 막 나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그랬을 때 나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그 운을 피해서 막 도망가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내가 빨리 뛰어서 도망을 가도 결국에 그 운은 천천히 천천히 내가 쉬고 있을 때 나에게 다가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뛰는 게 아니라 불운한 운이 다가올 때는 그 운을 향해서 전력 질주하셔야 돼요. 그 불운한 운의 중심을 향해서 전력 질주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그 불운한 운은 이쪽 방향으로 지나가고 나는 이쪽 반대 방향으로 질주하기 때문에 서로 마주하는 시간이 가장 짧겠죠. 어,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어, 내가 굉장히 불행하다고 느낄 때는 그래서 가장 빠른 속도로 전력 질주를 하셔야 됩니다. 피하지 않고 그 중심을 향해서 달리셔야 돼요. 그래야 그 불운한 운을 온몸으로, 하지만 아주 짧게 강렬하게 겪을 수 있는 거죠. 어, 거기서 물론 많은 상처를 받겠지만 그렇게 지나가는 운 속에서 한 가지 건질 수 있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 그 불운을 내가 견뎌냈다는 자신감, 그리고 그 불운을 내가 너무나 불행했음에도 내가 내 삶을 잘 통제하고 조절했다라는 어떤 자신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이 훈장처럼 남게 되는 거죠. 반대로 너무나 좋은 운이 나에게 다가오는 걸 내가 알았어요. 그리고 내가 그 방향도 잡았어요. 이 운이 어디로 간다라는 걸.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나는 그 운을 향해서 뛰어들어야 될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반대입니다. 그 운이 오는 방향을 잡고 그 운의 방향대로 천천히 같이 걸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최대한 그 운과 함께 오래 있을 수 있잖아요. 제가 운은 사람이 가지고 온다 그랬잖아요. 그 좋은 운을 가지고 온 사람이 나랑 뭐 현실적으로 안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내가 어떤 상승작용이 있고 그 사람에게서 좋은 조언을 많이 듣고 그런 것들을 내가 알았다면, 아, 이 사람은 나에게 되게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의 보폭에 맞춰서 팔짱을 끼고 같이 걸으시라는 얘기죠. 그게 같은 방향으로 최대한 천천히 걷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굉장히 많은 점들이 충돌하고, 그다음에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되게 괴로워지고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로만 둘러싸여 있다면, 그러니까 물론 내가 어떤 잘못을 하고 있어서 조언을 해주고 충언을 해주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나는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고 있는데 계속 뭔가 해코지를 하고 험담을 하고 그 길을 막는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때 이런 사람들을 돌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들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과 계속 부딪히면서, 하지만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계속 증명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그 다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고, 그리고 각자의 갈 길을 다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쯤은 통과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물론 회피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더라도 너무 겁내지 말고 용기를 내서 그 사람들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뚫고 지나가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빨리 불운을 돌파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아, 이 중심을 돌파했다, 그래서 충분히 내가 불운을 잘 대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울타리의 문을 <laughs> 열고 나가셔도 상관없는 거죠. 하지만 처음부터 피하는 거는 그렇게 피해봤자 비슷한 불운이 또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온몸으로 그게 어떤 건지를 느끼셔야 돼요. 그거는 마치 내가 감기가 걸렸을 때 물론 약을 먹는 방법도 있지만 내가 나를 돌봐서 이겨냈을 때 면역이라는 어떤 선물을 받게 되잖아요. 이 불운도 내가 그 중심을 향해서 용기 있게 아주 내 있는 힘껏 달려서 돌파를 했을 때 그 불운을 이기는 어떤 면역을 선물로 받게 되죠. 그랬을 때는 비슷한 불운이 오면 쉽게 이겨내게 돼요. 다음에는 더 큰 불운이 오기 전에. 기해년 새해를 맞아서 이번 시간에는 운에 대해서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어, 여러분 내년에 좋은 운, 좋은 인연 만나시고 저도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